태권도 시합을 하면요, 양팀 선수 수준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심지어는 실력이 우수함에도 불구하고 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 마음에서 져버립니다. 두려움에 잡히고 복잡한 생각에 잡히고 그래서 발이 안 올라갑니다. 평상시에는 너무나도 높게 빠르게 힘있게 뻗던 발이 두려움에 잡히고 복잡한 생각에 잡히면은 발이 안 올라갑니다. 똑같습니다. 신앙생활. 교회에 올 때에, 신앙생활 때에 마음에서부터 사단에게 진 사람 많습니다. 왜 기도 응답이 안 되고 자꾸만 응답이 지연되고 막히느냐? 내 마음에서부터요, 져버린 겁니다. 사단에게. 여러분 마음에서 나는 다 받았다, 하나님께 나는 다 받았다, 이 마음 들면요, 사단이 파고들 틈이 없습니다. 다 받은 것 같은데 그래도 그렇지 뭐가 더 필요하고, 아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그러면 진 겁니다. 그게 사단의 통로가 됩니다. 다 받았다 이러면요, 당장에요, 내 마음가짐이 다르고 눈빛이 다르고 말이 다르고 행동이 다르고 선택이 다릅니다. 그런데 그래 목사님이 다 받았다 하는데, 아 나는 아직도 부족하고 나는 안 되는 것도 많고 없는 것도 많고, 그러면요 사단에게 진 겁니다. 여러분 마음에서부터 아 나는 창조주 하나님의 영이 함께 계신다. 창조주가 나의 하나님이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여러분 마음에서부터 믿어지잖아요. 사단은 여러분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앞에 무릎 꿇는 건 당연한 건데 여러분의 그 믿음 앞에 꺾여봅니다. 잊지 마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소유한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영적 신분이 어마어마한 흑암과 재앙과 저주에서 구원을 받은 자입니다. 다 받았습니다. 심지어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한 구원, 영원한 구원, 유일한 구원, 절대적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아멘입니까? 그 말이 무슨 말입니까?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신 이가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렇죠? 하나님이 주신다 그랬으면은요, 이미 받은 겁니다. 아직 안 받았는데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했을 때는 이미 받은 겁니다. 내가 우리 김전사한테 앞으로 장가도 가야 되고, 그죠? 뭐 집도 하나 준비가 돼야 되고, 성실하게 해봐. 내가 줄 거야. 아직 안 줬습니다. 성실하게 하면 줄 겁니다. 그러면 이미 받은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요, 마지막 약속을 받았어요. 남들은 별로 중요하게 생각 안 한대요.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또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마지막 약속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러면 다 받은 겁니다. 하나님을 가졌지요. 구원을 받았지요. 마지막 약속을 잡았지요. 더 이상의 다른 응답이 필요치 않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받아놓고 내 마음이요, 사단에게 뺏기는 겁니다. 세상에 뺏기는 겁니다. 육신의 것에 뺏기는 겁니다. 내 현실에 뺏기는 겁니다. 안 된다 이거야. 없다 이거야. 그렇지 않다 이거야. 컵에 물이 반밖에 없네 이거고요. 컵에 물이 반이나 남았네. 하늘과 땅입니다. 내 마음은 똑같은 상황인데, 이를테면요, 지금 우리 교회 영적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근데 와, 교회가 왜 이래 이거하고, 야, 하나님 우리 교회를 이래이라 문제 속에서 이렇게 축복하셨네. 하늘과 땅입니다. 사단에게 져버린 겁니다. 알아듣겠습니까? 여러분은요, 진짜 기도 응답은요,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고 내 마음 생각이 바뀌어버린 겁니다. 그게 기도 응답. 모세가 바로왕 앞에서요, 바로왕이 누군데요? 절대 모세 생각이 안 바뀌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모릅니까? 나를 모릅니까? 바로왕 모릅니까? 하나님? 네, 아닙니다. 우리 형, 다른 말한 사람, 네 형이 알아. 내가 붙이. 모세가 지팽이 가지고 홍해를 가른 것보다 더 큰 기적이 뭐냐? 바로왕 앞에 설 수 있다는 거. 생각 바뀌어. 하나님 하시면 된다는 거. 생각 바뀌어.
사람들은요, 기도 응답을 너무 잘못 알고 있습니다. 내 마음 생각은 너무 좁고 너무 어둡고 너무 비틀어져 있는데 문제가 해결되면 그게 응답입니까? 아무런 변화 없어도요, 내 마음 생각이 하나님 믿고 있는 거예요. 내 마음 생각 밖에 있는 거예요. 그게 축복입니다. 들어봐 보세요. 잘 들어봐봐요. 어젯밤에 우리 막내한테 전화 왔어요. 아빠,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다. 축구화를 안 신어본 지가 오래됐다. 운동화 신고 훈련하는 거예요. 축구선수가 어떻게 타이어 메고. 참 어렵다. 어떤 놈이 타이어를 맨 처음에 끌었냐고. 그놈 때문에 내가 이게 축구부의 전통이 돼갖고 고생을 한다고. 한번 끌어볼랍니까? 너무너무 힘들다. 그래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빠는 32년 전에 이 복음 만났을 때 내 마음에서 확정이 됩니다. 뭐가? 이 복음이 나의 오직으로 확정이 됩니다. 그게 나를 여기까지 이끌었다. 그 복음 안에 모든 응답 다 있었다. 확정이 됩니다. 그게 축복입니다. 복음 만났는데 뭐 좀 메시지 좀 다르네, 좋네, 은혜되네 정도가 아니고 내 마음에서부터 아, 이 복음이 모든 것이구나. 복음이 전부구나. 복음 안에 모든 것 다 있구나. 여기 확정이 돼버렸어요. 그게 여기까지 왔습니다. 중간에요, 내가 불신할 수도 있고 염려할 수도 있고 조급할 수도 있고 불안해할 수도 있고, 그건 내 기질이니까 어쩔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도 내 마음의 확정은 변함이 없었어요. 어느 정도냐? 내 전생애를 이 복음을 위해서 다 드려도 아깝지 않을 정도가 아니고 최고의 선택이다. 내 마음의 확정이 돼버렸어요. 달려온 거예요. 한 번 사는 인생, 내 젊음을, 내 건강을, 내가 가진 달란트를 이 복음을 위해서 다 드려도, 내 전생을 다 드려도 최고의 가치다. 확정하면서. 어느 정도냐? 밖에는 날려도 아무런 흔들림이 없어요. 아무런 흔들림이 없어요.
여러분 마음에 중요합니다. 여러분 마음에서 하나님 믿어져 버린 것. 그러면 하나님 반드시 성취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잖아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전적으로 책임지십니다. 내가 반만 신뢰하고 반은 내가 계산하고 염려했잖아요. 하나님은요, 완전히 신뢰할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결국 내 마음입니다. 내 마음이 내 영적 상태고 내 영적 상태가 내 인생의 영적 흐름이 됩니다. 믿어져 버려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보세요. 목사는 제일 많이 기도하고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게 설교입니다. 그죠? 죽지도 않고 따라온대 뭐라고 설교해야 됩니까? 근데요, 내 마음에서 믿어져 버립니다. 하나님은 내게 또 메시지 주실 것이다. 설교를 놓고 많이 여기저기 뒤적거리고 많이 막 고민하는 게 아니고 나와 우리 성도들에게 성취될 말씀을 하나님은 주실 것이다. 믿고 기도하면요, 하나님 주십니다. 그냥 주시기도 믿어지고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고 있잖아요. 하나님은 하신다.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 하나님 하시면 된다. 하나님 하시면 쉽다. 하나님 하시면 되어진다. 믿고 있잖아요. 그러면 사단은 이미 정복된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영적 상태고요. 여러분의 마음의 상태가 곧 여러분의 믿음입니다. 얼마 전에 이 목사님도 그런 단어 쓰시더라고요. 한 번도 쓰신 적이 없는데, 믿음의 좌소가 어디 있느냐? 믿음이 어디에 어느 자리에 있느냐? 좌소, 마음에 있습니다. 오늘 새벽 아침에 교회 갈 때 어떤 마음으로 갔습니까? 여러분, 두 선수가 붙는데요. 아, 이겨야지. 이번에 지면 안 되는데, 이번에 이겨야 되는데, 이거하고요. 여유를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정확한 믿음을 가지고 딱 서는 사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세상을 이기는 겁니다. 아멘입니까? 그런데 하나님 안 믿어준 사람은요, 바보 같고 밀어내버리죠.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이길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정말로 믿는 자는 떡 한 조각이 있고도 화목해 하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쉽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합니다. 아직 말귀를 못 알아듣는 것 같아서. 어떤 사람은 동기로 야망으로 가득 찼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으세요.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살고 그래야 세상을 이기고 흑암을 이깁니다. 심지어는요, 오래된 나의 영적 문제도 이깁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으면요, 진짜로 믿으면은 일단은요, 집착에서 벗어납니다. 일단은요, 내 과거의 틀에서 벗어납니다. 하나님을 정말로 믿으면, 하나님을 믿으면요, 당장에요, 내가 평안하고요, 여유가 있고요, 확신이 차 있습니다. 그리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으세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의로 여기시니라. 아멘입니까? 저는 하나님 앞에 큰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무슨 축복이냐? 성도가 한 10,000명 됩니까? 1년 예산이 한 100억 됩니까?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제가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내 속에 하나님은 꽉 차 있습니다. 복음으로 꽉 차 있습니다. 그러면 내 안에 영적인 여유와 평안함과 확신이 꽉 차 있습니다. 그러면 말도 눈빛도 선택도 다릅니다. 들어봐 보세요. 들어보세요. 미안합니다. 표현을 이렇게 해서요. 내 마음에 듭니까? 잘합니까? 좋습니까? 우리 중직자들 똑같이 보는데요. 너무너무 잘하냐, 너무너무 형편없냐, 두 가지가 다 공존합니다. 그죠? 여기서 죽는 거예요. 그러면 당장에 내 몸에 데미지를 받습니다. 내 몸이 건강 데미지를 받습니다. 야, 이번에 그걸 찾아내더라고. 목사님 다 건강한데 쓸개가 문제 있다. 그리고 그 문제 목사님 피한다는 거예요. 속으로 삼키고 피한다는 거예요. 저는 원래 그런 기질 아닙니다. 다 쏟아냅니다. 못 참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안 그럴 것 같습니까? 근데요, 건강하대요.
야, 내가 놀랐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구나. 복음이 위대하구나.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요, 자기의 틀 속에 꽉 아니 각인이 돼가지고 인이 박혀서 못 나옵니다. 하나님을 믿으세요. 신앙생활 하는 것은요, 다른 게 아닙니다. 사실은 마음의 연단입니다. 믿음의 연단입니다. 여호와는 문제를 해결하고 기도 응답을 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여유와 평안함과 확신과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 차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영광 받기를 원하십니다. 아멘입니까? 진짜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안에서부터 내 마음에서부터 복음의 말씀으로 편집이 돼서 하나님을 믿게 하옵소서. 매주 강단을 통해서 쏟아진 이 복음 가지고 내 마음에서부터 누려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믿으면 됩니다. 아멘입니까? 믿으세요. 믿으면 삽니다. 그리고 보십시다. 중요한 건 하나 하고 마무리를 질 겁니다. 안 믿어지잖아요. 나도 모르게요. 불신앙이 나오잖아요. 그럼 내 새끼한테 불신앙 편집하고 있습니다. 밥상머리에서 집안에 불신앙을 편집하고 있습니다. 재앙입니다. 저주입니다. 근데 내가 믿고 있잖아요. 두려움 속에 불안 속에 잡혀있는 내 자녀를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편집합니다. 하늘과 땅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 주시길 바랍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으면 삽니다. 승리하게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내 마음 생각을 붙들어 주옵소서. 내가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을 믿고 내 생각이 복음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그 은혜를 가지고 오세후에 주의 은혜 쓰임 받도록, 특별히 유광수 목사님 오늘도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시되 하나님이 그 마음 생각 그 걸음을 주의 천만천사가 수종들도록 그래서 근본 WRC를 통해서 전 세계 237 5천 종족 살리는 1천만 제자가 세워지더라. 이번 주 수요일 날 당장에 바누아투에서 솔로몬 제도에서 렘넌트들이 순차적으로 들어옵니다. 정말로 저들이 5천 종족 살리는 TCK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 정교인 수련회와 또 계층별 수련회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밀하게 인도해달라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주께서 이 아침에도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